몇 년 만인 것 같습니다. 조금 확대해 보겠습니다. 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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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근처, 어, 내 발린데 왔네. 허허, 어디 갔지? 요즘 고양이가 있어서 살기 힘들 텐데. 예, 에어컨 밑으로, 어, 왔다 갔다. 시력이 안 좋나? 왜 왔다 갔다 하지? 아, 위로 못 올라가서 그런가? 먹이 찾아 삼만리. 눈이 좀 먼가? 시력이 안 좋은 것 같은데. 예, 배수구의 틈 사이로 숨었습니다. 아, 어디 길을 찾고 있는데 못 찾는가? 어허, 얼굴을 씻나? 세수. 장님 생쥐 같기도 하고요. 눈이 잘 안 보이네요. 음. 다른 생쥐는 잘 찾아간데 장님 생쥐 같습니다. 도시에서 별로 먹을 것도 없을 텐데. 드디어, 예, 이 집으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만나 생쥐 안녕.